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오 장 사십이 절부터 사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날은 준비일 곧 안식일 전날이므로 저물었을 때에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와서 당돌히 빌라도에게 들어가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 사람은 존경받는 공회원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빌라도는 예수께서 벌써 죽었을까 하고 이상히 여겨 백부장을 불러 죽은 지가 오래냐 묻고 백부장에게 알아본 후에 요셉에게 시체를 내주는지라. 요셉이 세마포를 사서 예수를 내려다가 그곳으로 싸서 바위 속에 판 무덤에 넣어두고 돌을 굴려 무덤 문에 놓으매 막달라 마리아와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 둔 곳을 보더라. 아멘. 방금 봉독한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오늘은 십자가 사랑이라는 제목하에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자신이 어려움에 처해 있거나 또는 불이익이 주어질 것임을 뻔히 알면서도 자신이 선택한 신앙의 길을 포기하지 않고 그 길을 용기를 가지고 담대하게 걸어가셨던 분들이 성경과 역사 속에는 많이 등장합니다. 그 중에 역사 속의 대표적인 인물로 저는 흑인 인권운동가 마틴 루터 킹 목사님이 생각납니다. 그는 흑인 인권운동을 전개함에 있어서 끝까지 성경적인 비폭력 운동을 주장하시다가 암살당하셨습니다. 그리고 신사참배를 거부하다가 순교하신 주기철 목사님과 옥에 갇히셨던 손양원 목사님도 생각이 납니다. 성경 속의 인물로는 바벨론 왕궁에서 우상숭배를 거부함으로 인해 백 퍼센트 목숨을 잃게 되는 풀무불 속에 들어갔던 다니엘의 세 친구들과 감옥에 잡혀 들어가고 목숨을 잃을 수도 있는 위기 상황이 예견됨에도 불구하고 복음을 담대하게 전했던 베드로와 바울도 생각납니다. 같은 맥락에서 악랄한 일본 제국주의에 맞서 조국의 독립을 위해 희생했던 독립투사들과 독재 정권에 맞서 민주화를 위해 목숨을 바쳤던 민주화 투사들의 사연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소개된 아리마대 사람 요셉도 제가 방금 앞에서 언급했던 분들과 같은 길을 걸었던 사람입니다.
이번 설교를 준비하면서 저는 제 자신에게 이렇게 질문했습니다. 성경과 역사 속에 소개된 믿음의 선배들처럼 불이익이 예견됨에도 불구하고 선함과 정의의 길을 포기하지 않고 담대하게 걸어갈 수 있는 용기가 나에게도 있는가? 이것은 저의 신앙이 지식과 감정의 차원에 머물지 않고 실제 삶의 자리에서 실천으로 나타나는 생명력 있는 것인가를 물어보는 질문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불이익과 손해가 예견되는 상황에서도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신앙의 정체성을 드러내면서 선함과 정의의 길을 걸을 수 있겠습니까? 그런 삶이 과연 가능할까요? 가능하다면 어떻게 목숨을 내어 놓아야 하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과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가치인 선함과 정의의 길에서 헌신하고 희생할 수 있을까요? 이에 대한 대답을 오늘 본문에 기록된 아리마대 사람 요셉의 행보를 통해서 찾아보기 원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의 주인공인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어떤 사람일까요? 그는 목숨을 잃어버릴 수도 있고 엄청난 불이익을 당하고 손해를 볼 수도 있는 현실이 예견됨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환경을 뛰어넘어 하나님의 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간 사람입니다. 환경이나 상황에 그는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존경받는 산헤드린 공회의 국회의원이었으며 또한 율법을 지키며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던 사람이었습니다. 마가복음 십오 장 사십삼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와서 당돌이 빌라도에게 들어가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 사람은 존경받는 공회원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예수님을 드러내놓고 따르지 못했지만 그 이유는 당시 산헤드린 공회에서는 예수님을 따르는 것을 절대 용납하지 않았으며 예수님을 믿는 경우에는 상상할 수 없는 불이익이 주어졌기 때문입니다.
병행구절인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팔 절의 증언에 의하면 은밀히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보겠습니다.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예수님의 제자이나 유대인이 두려워 그것을 숨기더니 이 일 후에 빌라도에게 예수의 시체를 가져가기를 구하매 빌라도가 허락하는지라. 이에 가서 예수의 시체를 가져가니라. 그런데 이렇게 드러내놓고 자신의 신앙을 나타내지 못한 채 은밀하게 예수님을 믿었던 제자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예수님의 십자가에서의 죽음을 지켜보면서 변화됩니다. 처음에는 드러내놓고 예수님을 따르다가 마지막에는 예수님 주변에서 모습을 감추어버린 제자들과는 반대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는 처음에는 자신에게 찾아올 불이익을 생각하면서 자신이 예수님의 제자라는 사실을 드러내지 못했지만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을 통한 사랑을 온 몸과 마음으로 경험하고 느끼면서 이제는 목숨의 위협과 예견되는 불이익을 감수하고서 예수님의 제자라고 하는 자신의 신앙의 실체를 드러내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빌라도를 직접 찾아가서 예수님을 장사 지낼 수 있게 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그 결과 그는 예수님의 장사를 지낸 유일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는 세마포로 주님을 싸고 자신을 위해 준비해 두었던 무덤에 주님을 장사했습니다. 이 일로 인해 그는 환경과 상황을 초월하여 주님을 위해 헌신한 대표적인 인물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일로 인해 그가 겪게 될 불이익은, 예견되는 불이익은 어떤 것이 있었을까요? 그는 어떤 불이익을 감당할 각오를 하고 예수님의 장사를 위한 헌신을 했을까요? 몇 가지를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첫째, 자신이 죽게 되었을 때 묻힐 자신의 묘시를 예수님을 위해서 양보하고 포기했습니다. 이것은 자신의 재산을 포기한 것이나 다름없는 것입니다. 둘째, 당시 유대 공동체에서 최고의 권력기관인, 즉 종교와 행정과 사법과 입법권을 장악하고 있었던 그 산헤드린 공회에서 쫓겨나서 죽임을 당할 수도 있는 위기에 직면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는 산헤드린 공회에서 왕따 당하여 쫓겨나고 그리고 배신자라는 낙인이 찍혀서 암살당할 수도 있는 위기가 예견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권력을 포기하고서 예수님의 제자임을 드러내었고 예수님의 장례를 책임지고 감당했습니다.
셋째로 예수님의 장례를 담당함으로 시체에 손을 대게 되어 스스로 부정하게 되었습니다. 당시 유대사회에서는 장례를 집례하고 인도하는 것을 부정하게 여겨서 안식일에는 장례 절차를 행하지도 장례에 참여하지도 못하게 했던 분위기가 있었습니다. 그런 사회적 분위기에서 그는 자신이 자처하여 안식일 전에 예수님의 장례를 책임지고 감당함으로 유대 율법 규정에 의해 부정한 자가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방금 앞에서 설명한 그러한 불이익이 예견됨에도 불구하고 과연 무엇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으로 하여금 이렇게 용기 있는 헌신을 하게 하였을까요? 바로 십자가입니다. 보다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입니다. 은밀하게 예수님을 믿고 제자로 살았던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마가복음 십오 장 사십삼 절에서 보면 당돌히 빌라도에게 예수님의 시신을 달라고 요청함으로 자신의 신앙의 정체성을 드러냅니다. 여기서 당돌이라는 단어는 용감하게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자신의 신앙의 정체성을 감추고 있던 아리마대 사람 요셉과 용감하게 자신의 신앙을 정체성을 드러낸 아리마대 사람 요셉 사이에는 과연 어떤 사건이 있었을까요? 그것을 알 수 있다면 우리는 그것을 아리마대 사람 요셉을 변화시킨 원인으로 규정 지을 수 있을 것입니다. 마가복음 십오 장을 자세히 읽어보면 그 사이에는 한 가지 사건만 존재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을 통한 죄인의 구원 사건입니다. 십자가 죽음을 통한 예수님의 실천적 사랑을 온몸과 마음으로 느끼고 경험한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온몸과 마음으로 체험한 이후 그로 인한 감동과 감격 속에서 자신의 신앙의 정체성을 당당하게 드러내는 사람으로 변화되었고, 생명의 위협과 온갖 불이익이 예견됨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장례를 집례하며 장사를 지내는 헌신을 용감하게 담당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십자가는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아무런 죄가 없는 예수님이 작고 보잘것없고 죄로 가득한 인간인 나를 위하여 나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죄값인 죽음을 담당하시려고 달려 돌아가신 잔인한 사형틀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현대 크리스찬의 문제는 이 십자가를 지식적으로만 알고 받아들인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십자가는 우리 온 몸과 마음으로 경험되어 자신의 마음판에 새겨지고 한순간도 빠짐없이 기억되어져야만 하는 것입니다. 십자가 사랑이 그렇게 우리 각자의 온몸과 마음으로 경험되고 우리의 마음판에 새겨지며 기억되어져야만 나의 죄를 속량하고 나를 살려 영원한 생명을 누리며 살도록 하기 위하여 아무런 보상도 받지 않고 돌아가신 주님을 위해 무언가를 드리고 희생하고 헌신하는 것이 아깝지 않게 될 것이며, 그때 우리는 우리의 신앙의 정체성을 비록 불이익이 예견되더라도 숨기지 않고 세상 앞에 당당하게 선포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막달라 마리아가 그러했고 오늘 본문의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그랬듯이 말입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주님의 큰 사랑과 은혜를 체험한 이후 그는 아까워하지 않고 그 값비싼 나드 향유 옥합을 깨뜨려 주님의 죽으심을 예비하는 헌신을 했습니다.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의 과정을 지켜보면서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온몸과 마음으로 깨닫고 경험한 후에 자신의 신앙의 실체를 용감하게 드러내었으며 온갖 불이익이 예견되는 상황 속에서도 자신의 묘실에 주님의 시신을 장사하는 헌신을 감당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도출할 수 있는 성경의 교훈이 하나 있습니다. 크리스찬을 용감하게 변화시키고 조건과 상황과 환경을 초월한 헌신을 가능케 하는 것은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사랑은 성도를 용감하고 담대하게 만들어줍니다. 사랑은 모든 희생과 헌신을 가능케 합니다. 예수님은 죄인된 우리를 사랑하셨기에 당신의 목숨까지도 우리를 위해 희생하셨습니다. 부모님께서 자식들에게 조건 없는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것도 자식을 사랑한다는 한 가지 이유 때문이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면 그러한 크고 깊고 넓은 주님의 사랑과 부모님의 사랑을 온몸과 마음으로 받았고 그 사랑을 마음판에 새기며 늘 기억하고 살아가는 크리스찬과 자녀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당연히 자신이 예수님의 제자이며 부모님의 자녀임을 당당하게 선포하며 예수님과 부모님을 위한 희생과 헌신의 삶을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 지점에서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의 핵심 진리를 다시금 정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죄인인 우리가 죄의 결과인 죽음으로부터 자유하여 구원에 이르기 위해서는 예수님을 구세주와 인생의 주인으로 영접해야만 합니다. 믿어야 합니다. 내 자신의 힘과 노력과 공로로는 구원에 이를 수 없음을 인정하고 겸손하게 예수님을 구세주와 주인으로 믿으면, 영접하면 예수님과 우리는 연합하게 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을 받아들이면, 믿으면 예수님의 죽음은 우리의 죽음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왜 죽으셨습니까? 저와 여러분이 지은 그 죄값을 치르기 위해서였습니다. 죄의 값은 사망, 곧 죽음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죄값인 죽음을 담당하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흘리신 피는 우리의 죄를 씻으셨습니다. 죄값인 죽음을 예수님께서 담당하심으로 더 이상 죄가 왕노릇 할 수 없습니다. 죄는 더 이상 예수님을 믿는 성도를 협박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을 받아들이면 믿음으로 예수님과 연합한 결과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이 우리의 죽음이 되고 그로 인해 우리가 죄의 삯, 죄의 결과인 죽음을 감당한 것으로 인정되어서 더 이상 죄가 우리를 지배할 수 없습니다. 사형수가 자기가 지은 죄값으로서 사형 집행을 당하면 더 이상 죄가 그 사람을 괴롭힐 수도 없고 더 이상 죄의 협박을 받을 필요가 없는 이치와 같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함으로 믿음으로 우리의 죄는 용서를 받았습니다. 죄로부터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십자가에서의 예수님의 죽으심을 믿음으로 예수님과 우리가 연합하였고 예수님의 죽음이 우리의 죽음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을 통한 죄로부터의 자유가 우리의 것이 되었기 때문에 우리의 죄는 용서를 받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기독교 구원의 핵심 진리입니다. 우리가 십자가에 예수님의 죽음을 믿는다면 우리와 예수님은 연합한 것이고 그로 인하여 예수님의 죽음은 우리의 죽음이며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죄의 값인 죽음을 담당하심으로 죄로부터 자유로워지셨음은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해당됨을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의 핵심 진리입니다. 예수님의 그 십자가 사랑으로 우리는 죄를 용서받았고 구원을 받았으며 그 결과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영생을 소유하게 되었습니다. 이 사실을 잊지 않고 기억하도록 하기 위하여 예수님께서는 성도들의 모임에서 성찬 예식을 행하여 당신을 기념하라고, 기억하라고 하셨습니다. 무슨 뜻이냐면 성찬 예식을 통해 예수님께서 왜 십자가에서 살이 찢기시고 피를 흘리시면서 죽으셔야 했는지 그 이유를 기억하고 예수님의 은혜 안에 거하면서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에 감사하고 감격하는 삶을 살아가며 이제 너희가 작은 예수가 되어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필요로 하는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며 그들을 위해 희생하며 헌신하는 삶을 살아가라는 차원에서 성찬 회식을 행하여 기념하라, 기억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이런 차원에서 우리는 희생과 헌신이 사랑의 기억으로부터 시작된다는 사실을 배울 수 있습니다. 이런 차원에서 우리는 성찬식의 참된 의미를 새롭게 정립할 필요가 있습니다. 성찬 예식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에서 희생하신 예수님의 사랑을 기념하는, 기억하는 예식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찬식에서 떡을 떼며 잔을 마시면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당신의 몸을 십자가에 던지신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감격하면서 감사를 표현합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사실은 우리의 표현이 머릿속의 지식이나 말의 유희나 일순간의 감정적 뜨거움으로만 머무르다가 끝나버린다는 사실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본문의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십자가 사랑을 온몸과 마음으로 뜨겁게 경험한 이후 온갖 불이익이 예견됨에도 불구하고 용감하게 주님을 위해 희생하고 헌신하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의 성찬식이 주님을 위해 희생하고 헌신하는 자리까지 이어져야 한다는 도전을 받았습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전인격적으로 뜨겁게 경험하고 성찬식을 통해서 그 십자가 사랑을 기억한 성도가 마땅히 걸어야 할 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는 우리의 성찬식이 형식적인 행사로 전락하지 않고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기억함으로 우리의 신앙의 정체성을 당당하게 선언하며 주님을 위한 희생과 헌신의 자리로 이어지는 생명력 있는 예식이 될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머리로만 아는 것으로 그치지 않고 그 사랑을 삶의 현장에서 온몸과 마음으로 뜨겁게 경험한 사람은 반드시 주님과 작은 이웃을 위하여 자신에게 찾아올 수도 있는 또는 예견되는 모든 불이익을 감수하고 희생하고 헌신할 수 있게 됩니다. 이에 해당하는 성경 속의 인물 중에 한 사람이 바로 오늘 본문에 소개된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가 지금까지 나눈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에 입각하여 본문에 기록된 요셉의 헌신의 의미를 부여해 보면 이렇게 해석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요셉은 예수님에 대해서 깊은 관심을 가지고 있었던, 그러나 자신의 신앙의 정체성을 당시 예수님에 대한 부정적인 이미지를 가지고 있었던 산헤드린 공회 분위기에서 적극적으로 표현하거나 드러내지 못하고 익명의 그리스도인쯤으로 간주되었을 것입니다. 그랬던 그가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일련의 과정을 통해 십자가에서 주님을 다시 만난 것으로 여겨집니다. 사람을 바꿀 수 있는 것은 오직 사랑뿐인데 그는 십자가의 예수님을 통해 죄인을 사랑하심으로 십자가에서 당신의 생명을 던지신 예수님의 큰 사랑을 온 몸과 마음으로 체험하게 된 것입니다. 여기서 익명의 제자였던 요셉은 자신의 신앙의 정체성을 용감하게 드러내었고 예견되는 모든 불이익을 감수하고 예수님을 위해 희생하고 헌신하는 자리에 자신을 세운 것입니다. 요셉은 자신을 사랑하여 십자가에서 당신의 생명을 희생하신 예수님의 사랑을 온몸과 마음으로 체험하고 이제 그 예수님을 위해 자신의 지위와 권력과 재산을 다 내려놓고 주님의 장례 절차와 마무리를 위해 헌신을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은 이처럼 우리를 사랑해준 대상을 위해 어떤 대가도 바라지 않고 희생하고 헌신하도록 만들어줍니다. 이제 헌신의 원리를 마지막으로 설명드리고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헌신은 다른 것이 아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것으로 하는 것입니다.
헌신은 다음으로 미루지 않고 지금 하는 것입니다. 헌신은 나중에 다른 곳에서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여기서 하는 것입니다. 헌신은 내가 할 수 없는 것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할 수 있는 것으로 하는 것입니다. 헌신은 처음부터 크고 대단한 것을 하는 것이 아니라 작은 것으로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헌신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경험한 모든 사람이 당연하게 감당해야만 하는 참으로 아름답고 고귀한 것입니다. 오늘 설교 후에 우리 나누는교회 공동체는 성찬 예식에 참여하게 됩니다. 성찬 예식은 주님의 십자가 사랑을 기념하며 기억하며 주님의 사랑을 받은 자로서 감격하고 감사하고 크리스찬의 정체성을 세상 앞에 선언하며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고 예수님과 하나님의 나라와 작은 이웃을 위하여 희생하고 헌신하도록 만들어주는 예식입니다. 우리의 성찬식이 그러므로 형식적인 행사로 전락하지 않고 희생과 헌신의 삶으로 이어지는 생명력 있는 예식이 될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바로 그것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의 변화된 모습을 통해서 우리에게 도전하시는 하나님의 뜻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 귀한 말씀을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특별히 이후에 성찬식을 앞두고 있는 우리 나누는 가족들에게 꼭 필요한 소중한 말씀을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예수를 믿는 하나님의 자녀요 예수님의 제자임에도 불구하고 세상 앞에 우리의 신앙의 정체성을 드러내지 못하고 익명의 크리스찬으로 존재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혹시라도 우리에게 찾아올지도 모르는 예견된 부정적인 것들로 인하여 우리가 용기를 잃어버리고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담대하게 밝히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주님, 그런 우리를 찾아오셔서 진정한 신앙은 자신의 신앙의 정체성을 담대하게 드러내는 것임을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그 십자가 사랑을 우리들이 진정으로 믿는다면 담대하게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인 것을 선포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신앙이 머릿속이나 감정의 유희로 끝나지 아니하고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 주님과 하나님의 나라와 작은 이웃을 위하여 희생하고 헌신하는 실천적인 신앙의 자리까지 나아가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십시오. 오늘 성찬식을 통하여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에서 몸이 찢기시고 피를 흘리신 그 주님의 사랑을 기억하는 저희가 되게 도와주시고, 기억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그 큰 사랑을 기억하며 그 큰 사랑을 의지함으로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작은 이웃을 위하여 희생하고 헌신하는 자리까지 나아가는 그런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